도시가스 관련주들은 여러분들 관심 가지시면 안 돼요. 지에스이 지금 내려오는 자리에서 지금 올렸는데 관심 갖지 않는다. 자, 추세선 2일선만 갖고 써보세요. 신규 회원님들 관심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. 2일선만 갖고 써보시고요. 도시가스 관련주 관심 안 갖는다. 경동 도시가스. 자, 5일선 갖고 싸우시고요. 갖고 계신 분들만 그렇게 싸우시고 신규는 들어가지 마세요. 인천도시가스 역시 5일선만 갖고 싸우시고요. 예스코홀딩스. 자, 얘는 21선 이탈되면 안 됩니다. 21선 갖고 싸우시고요. 한국가스공사. 자, 손절가 이 자리 잡자고요. 26,000원. 26,000원 잡고 목표가 한번 요저기까지 한번 잡아요. 32,000원. 자, 한국가스공사는 제대로 못 갔죠? 애들 세게 가는데. 자, 서울가스 무너졌죠? 지금 물리신 분들은 그냥 중장기로 싸우는 방법밖에 없어요. 지금 자리에서는 뭐 매도하라고 해도 매도 못 하시겠죠. 근데 바닥은 아직 안 나왔어요. 자, 홀딩 하실 분들은 그냥 더 내려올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내려왔다 더 내려올 수 있으니까 조심들 하시고요. 손절가 98,000원을 손절가 잡고 싸우세요. 삼천리, 예, 삼천리도 더 내려올 수 있어요. 자, 12만 2,200원, 요 자리를 손절가 잡으시고요. 한 번 더 빠져 누를 수 있다 없다 있어요. 그러니까 조심들 하세요. 대성홀딩스도 마찬가지예요. 22,600원을 손절가 잡으시고요. 다시 한번 내려올 수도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요. 이거 이탈 안 한다면 올라갔다 내려왔다 조금씩 뭐 반등했다가 내려왔다 이러다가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추후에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. 다시 반등하려면. 아, 나 그래도 이런 게 위에서 물려서 억울해 그러신 분들은 중장기로 보시고 그냥 갖고 가시면은 3년에서 한 5년 정도 후에는 다시 한번 원금 회복은 되지 않을까. 수익은 장담 못 드리지만 잘하면 원금 100%는 아니에요. 잘하면 원금 정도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. 자, 대성홀딩스까지 말씀드렸고요.